오늘 fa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손나트 선수의 4년 계약 마지막 회 연봉이 5억 원이었다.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롯데맨 이미지가 강렬한데, 뭐 이적 가능성이 좀 커진 것 아니냐? 예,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뒷이야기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올 시즌을 마치면 fa가 될 선수들이 있습니다. 살펴봤습니다. 따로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손나트 선수 2017년 말에 롯데와 4년 98억 원의 계약을 했죠. 네. 당시 롯데와 소나스 선수가 구체적인 계약금하고 연봉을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만 해도 FA 계약을 하면 계약금, 그리고 상세 연봉을 딱 발표를 하는데 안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도 다들 뭐 주위에서는, 아 이거 뭐지? 뭐 이런 반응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도 해마다 연봉은 발표가 됩니다. KBO에서 일괄 발표하거든요. 2018년에 15억 원, 2019년 15억 원, 2020년 20억 원. 그렇다면 2021년은 어 다들 한 15억 원에서 한 20억 원 되겠구나 예상을 했는데 떡하니 5억 원 그렇다면 계약금은 자동적으로 43억 원이 부분이 왜 중요한가 바로 이제 송하서 선수의 올 시즌 끝나면 어, 입장이 좀 바뀝니다 두 번째 fa 자격을 취득을 하게 되는데 올해 연봉 다시 말해서 직전 시즌의 연봉은 보상 규정의 핵심이 됩니다 예전에는 이적을 하면 무조건 연봉 두배 보호선수 20인 외한명 근데 지난 시즌부터. FA 등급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연봉 기준, 나이 기준 뭐 등등 여러 종합을 해서 보상 등급을 정하는데 두 번째 FA 자격을 취득하는 선수는 무조건 보상 등급이 B등급이 됩니다. A등급은 연봉 두배 보호 선수 20인에 한 명. 또는 뭐 연봉 세배 정도. B등급은 연봉의 100% 그리고 보호 선수 25인에 한 명이죠. 그리고 아니면 또 연봉의 두 배가 되고 보우 선수 20인의 한명 그리고 25인 외에 한 명의 차이는 엄청 큽니다. 팀별로 좀 다르겠지만 체감은 천지차이다. 그래서 연봉이 많은 FA 선수들이 자격을 재취득을 해서 만약에 이직을 하게 된다. 그러면 다들 무조건 연봉 2배를 원 소속팀이 원하겠구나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연봉이 23억 원이었던 양현종 선수 그리고 또 연봉이 25억 원이었던 이대호 선수가 국내 이직을 하려면 이제 이 보상금이 가장 큰 아, 발목을 잡게 된다. 뭐, 그런 분석이 그래서 나왔던 거고, 양준 선수는 뭐, 두 배니까 46억. 그리고 이대호 선수는 50억 원이 됐는데, 여튼 네, 양준 선수는 메이저리그 지금 도전하고 있고, 이대호 선수는 잔류 확정이 됐죠. 손하섭 선수는 연봉이 5억 원이니까, 15억 원이 이제 보상의 전부고, 아니면 이제 5억 원 플러스 보호선수 25인의 한 명, 어, 롯데 구단이 또 받게 되겠죠. 이적이 좀 쉬워지는 구조입니다. 사실, 이적 가능성보다도 타구단 이적 오퍼가 오면 원소속팀과의 협상에서도 선수는 우위를 정합니다. 나 대우 제대로 안 해줘? 너보다 갈 거야? 갈 자루가 구단이 아니라 이제 선수 쪽으로 넘어오는 것이죠. 구단도 이적 오퍼가 있으면 몸값을 좀 올려줘야 된다. 이렇게 협상 단단자가 위승을 좀 보고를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근거가 되겠죠. 소나스 선수가 88년생이니까 뭐 적지 않은 나이입니다만, 그리고 내구성, 활약, 활약, 그리고 꾸준함을 감안을 하면 이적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뭐 S급이라고 보는 것이 맞겠죠. LG 트윈스 김현수 선수도 88년생입니다. 뭐, 물론 1월생이지만 차명석 LG 단장이 타팀에서 좀 노리지 않을까. 그래도 걱정도 좀 하고 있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손아수 선수의 이제 계약, 뭐, 뒷이야기들, 뭐, 시간이 좀 지났지만 잘 알려졌습니다. 많이들 알려졌지만은 LG하고 또 계약을 굉장히 좀 심도 깊게 어. 사인 직전까지 갔던 부분들도 이야기들이 다 나왔죠. 사실 선수가 굉장히 유리한 계약을 했다. 이렇게 봐줍니다. 한눈에 봐도 좀 나오죠. 이번에 지금. 뭐 마지막 해 연봉이 5억 원이다. 구단도 계약을 하는 구단도 이를 모를 리가 없었겠죠. 불, 구단이 불리합니다. 이걸 압니다. 알지만은 등급제가 없던 시절에도 보상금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FA 입장에서는 마지막 해 연봉이 낮으면 낮을수록 유리하죠. 반대로 구단 입장에서는 예전에 예비 FA들에게는 일부러 연봉을 더 높여주곤 했습니다. 타 팀으로 가게 되면 보상금을 두 배로 챙기고 아니면 못 가게 붙들 수 있으니까요. 롯데가 당시에 이런 계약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무래도 좀뭐 LG 구단의 참전이었겠죠. 손아섭 선수가 이제 LG 롯데 뭐이 양구단하고 또 협상을 하고 이두 구단이 손아섭 선수를 두고 또 힘겨루기를 했는데 수요가 있으니까 몸값은 어 손아섭 선수의 당시 이제 협상을 조언을 했던 예그 에이전시 관계자분을 뭐 통화를 좀 했고 연락이 됐고 또 4년 전에 LG 구단 실무자로 협상을 지휘했던 분과도 연락이 닿았습니다. 양쪽 얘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같을 수가 있겠습니까? 입장이 다른데 이야기가 같을 수는 절대 없다. 그래도 최대한 이제 퍼즐을 좀 맞춰봤습니다. 당시 손나스 선수가 롯데하고 LG하고 동시 협상 중이었고, 2017년 11월 25일인데, 손나스 선수가 이제 LG 사무실을 찾아서 양상문 단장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LG는 그냥 계약을 하러 온줄 알았습니다. 그 선수 선수가 무조건 계약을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이제 뭐 인사하러 가겠습니다하니까 아이 계약하러 오는구나 어느 정도 뭐 교감도 좀 있었다고 LG는 생각을 했고 선수 입장에서는좀 다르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LG가 유니폼 준비하고 사진 찍을 준비도 하고 대표 이사에게 보고까지도 마쳤습니다. 사무실에 들어와서 이제 계약 뭐 계약 이야기를 하기 전에 선수 선수가 뭐좀할 이야기가 있다면서 하 가족하고 오면서 통화를 했는데 부모님이 아좀 보고 가라. 부모님을 잠시 좀 뵙고 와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LG구단은 계약을 하고 내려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손하석 선수 가족은 좀 그때까지도 부산을 떠나는 것을 한번더 고민을 하자는 어, 이야기를 했고 손하석 선수도 마음의 결정도 좀막 굉장히 좀 미루고 있었던 그냥 뭐 그런 상황이었죠. 복잡한 상황이고 결국 사인을 하지 않고 그대로 사무실을 나왔고 뭐 다시 오겠습니다 하고 나갔고 다음 날인 11월 26일에 아, 롯데 자이언츠하고 계약 발표가 딱되죠 이제 이 과정에서 뭐 LG 쪽의 감정이 뭐 그렇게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사무실까지 왔다가 이 다시 나가는 경우가 흔치 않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때도 이게 뭐 누구 탓이냐 뭐 탓을 뭐 서로 하게 되죠. 에이전트 같은 경우는 뭐 에이전트 탓이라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LG 구단 사무실에는 그날 손하타 선수 혼자 아, 들어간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최종 lg와의 계약 규모에 대해서도 조건 이런 부분도 에이전시는 그날은 배제가 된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선수하고 부담한 비밀리에 계약 규모를 서로가 이제 공유를 하기로 했다고 하고 그래서 뭐 아직도 정확한 계약 규모는 이야기를 하지 않는데 선수의 판단이 이제 추가됐다는 것은 양측이 모두 인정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건 뭐 선수의 판단이고 그리고 선수가 약속을 어긴 것은 없습니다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도 없으니까 근데 그냥 정황상으로만 보고 마지막 해 연봉 등, 뭐, 세부 사항에서도 선수가 좀 만족할 만한 조건을 롯데가 제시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 계약, 이제, FA 선수들의 마지막 해 연봉이 좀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이분들도 한번 보면요. 2018년에 히어로즈 구단의 트레이드 뒷돈 파문이 있었습니다. 뭐, 난리도 아니었죠. 현금 트레이드에 뒷돈이 덧붙여져 있었다. 선수 트레이드에도 마찬가지였다. 그래서 그 뒤부터 KBO가 여러 구단들하고 이야기를 해서 계약에 투명화 조치를 딱 발표를 합니다. 2019년 FA 계약 첫 해가 되는 선수들부터 계약 투명화 이어 규정에 적용이 되게 됐죠. 그래서 연도별로 연봉 옵션 총액을 명기를 하게 했습니다. 손아섭, 황재균 뭐이 선수들 같은 경우는 2018년이 FA 첫 해니까 규정 적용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소급 적용은 원래 이제 불가죠. 계약 투명화 조치를 어기면 제재금 10억 원에 뭐 신인 선수 1차 지명은 그냥 날리니까 아 그냥 뭐 이거 절대 어길 생각들을 할 수가 없겠죠. 지금 일부 대형 FA들도 계약 마지막 해 연봉이 그냥 좀 낮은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예 차츰차츰 뭐 알려지겠죠. 선수 입장에서는 계약을 할때 당연히 요구를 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구단도 이 선수의 요구를 들었기 때문에 오케이 했죠. 그래서 이것이 불법 절대 아닙니다. 선수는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선수 입장에서는 누구나 이것을 원합니다. 그냥 구단이 안 들어줄 뿐이지 누구나 원하는 부분입니다. KBO 관계자는 대체적으로 이제 FA들의 마지막 해 연봉이 낮아지는 경향이 있다. 예, 이 부분은 좀 확인을 해줬습니다. 뭐 연봉을 알고 있으니까요. 2022년 예비 FA들 한번 보겠습니다. 대략적으로 KBO 자료를 근거로 제가 좀 따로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몇번좀 꼼꼼하게 봤지만 누락된 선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우에라도 꼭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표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네. 은퇴한 선수들은 좀 제외하고 방출됐지만 새 팀을 찾고 있는 선수는 좀 넣었습니다. 올 시즌 선수 등록이 아직 완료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변동 가능성 당연히 있습니다. 대상자들이, 이 대상자들이 1군 등록 일수를 채운다는 가정하에 명단을 만들었습니다. 생각보다 대역급이 많죠. 나승범, 손하섭 김현수, 김재환, 박병호, 황재균 등등 눈에 쫙 띕니다. 또, 박혜민, 한현이, 서근장, 정홍, 백정현, 이재학 등주전급 선수들도 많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장승우, 최재훈, 그리고 또 강민호 이렇게 어, 포수, 주전 포수 FA들입니다. 강민호 선수는 85년생인데 벌써 세 번째 FA 자격을 가질 전망입니다. 신세계 그룹 이마트의 SK와이븐스 인수로 인해서 올 시즌을 마친 뒤에 FA 시장이 생각보다 더 뜨거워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죠. FA 시장은 2019년 겨울 또 2020년 겨울을 보시면죠 답이 나옵니다. 풀리는 선수가 뭐 많으냐 적으냐도 있고 또뭐 B급이냐 A급이냐 S급이냐에 따라서 시장의 온도차가 완전히 다르다. 올해는 S급이 있습니다. F의 몸값은 KBO 리그 규모를 감안했을 때 부담이냐 부담이 아니냐 부담이 맞죠. F의 이야기를 할 때마다 거품 이야기가 끊이질 않습니다. 먹튀 이야기는 예전에 비해서 조금 잦아들었습니다. 실제로. KBO 구단의 연간 지출 대비, 이제, 선수단 연봉 매우 높은 편이죠. 모기업의 광고비 지원이 있습니다. 이제 지난해 코로나19로 인해 수입은 100억 원 이상 줄었는데도 지출은 큰 폭으로 줄지 않고. SK의 매각을 보면서, 와, SK도 판다? 재계 3위? 매출 규모로 한 2위 가까이 되는 이 대단한 그룹이 팔어? 야구단을? 야구인들이 그냥 충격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모기업이 탄탄한데 왜 매각을 해? 이제 하지만 바꿔 말하면 탄탄한 것이 모기업이지, 모그룹이지, 야구단 아니지 않습니까? 예전과 달리 야구단도 모그룹만 바라보진 않습니다. 지금은 돈을 벌기 위해서 야구단들도 막 뛰고 있습니다. 모기업이 있어도 자체 광고영역도 뭐 하고, 당연히 마케팅도 굉장히 열심히 하죠. 벌써 변화의 바람은 이미 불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번만큼 쓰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오지 말아야 할 것이. 왔다 하는 것하고 언젠가 올 것이 왔다 이 부분이 조금 다르죠 불편한 것이 현실이 되는 것은 뭐 비슷하다고 할수 있지만 대비를 할수 있는 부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통합 마케팅 당연히 필요하겠죠 콘텐츠의 질을 높이는 노력들 이거 당연한 겁니다 또 해보지도 않고 아이고 그냥 이 프레하고 게임한테 안돼 아 이제 뭐 요즘 젊은 사람들 게임한다 등산 간다 바쁘다 낚시 가시겠지 네. 그렇게 미리 해보지도 않고 아이 고 야구가 안될 거야 이렇게 가정할 필요 없죠. 야구부장 맨날 뻔한 소리, 이 빠른 소리. 아우, 좀 지겹다 하시지만 그래도 한번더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야구 잘 보던 팬들 뒷목 잡게 하는 일 이거 이게 굉장히 마이너스다. 팬서스 비스 쌩까고 그냥 음주 약물 도박 폭행 사기 제발 좀 요것은 좀안 됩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오히려 신세계 그룹 이마트에 프로하고 합류 결정이 의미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뭐 구단주 의, 의지가 당연히 있죠. 이, 이 부분은 무시 못 합니다. 하지만 신세계 이마트가 철저하게 시장 논리로 이윤을 따져도 브레아우가 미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을 타진을 하고 들어왔다. 합류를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부분을 분석을 했다는 게 저는 이 이야기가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은 상당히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